안녕하십니까. 엉덩이대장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역시 이제 사무직 질문이 좀 많은 편이긴 하신데요. 아무래도 장편한외과 오시는 분 중에서도 사무직 근무하시는 분 되게 많으세요. 아까 앞에서 사연도 봤지만 오래 앉아있는 것도 좀 안 좋은 습관이기도 하시고요. 자, 이번 사연 보겠습니다. 30대 남성입니다. 갓 입사했을 때는 업무 배우느라 정신이 없어서 야근을 해도 피곤한지 몰랐는데 이제는 하루 야근하면 다음날 정말 힘듭니다. 네, 저도 힘듭니다. 네. 저는 그래도 야근은 없어가지고요. 네, 저희는 당일 퇴원해가지고. 그리고 창피하지만 그 다음날 똑바로 앉아있기도 불편할 정도로 치질이 심해집니다. 네, 스트레스 때문일까요? 수술해야 할까요? 걱정이 됩니다. 그래요, 맞아요. 이게 치질이요, 피곤하면 심해지십니다. 물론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요. 특히 밤에 이제 잠 못 주무시는 것도 조금 연관이 있는 것 같고, 몸이 좀 피곤하면 치질이 좀 심해져요. 어떻게 보면 좀 그걸 바로미터라 그러잖아요. 뭐가 몸이 안 좋으면 치질이 심해진다. 예. 그럼 치질이 심해지면 몸이 피곤하구나, 이런 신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사무직 다니시는 사무직이신 분들 중에 치질이 악화되는 요인 중에 또 하나가 술이죠. 술. 회식 다음날 심해지시거든요. 그래서 꼭 회식하시거나 또는 이제 야근하시고 난 다음에는 꼭 좌욕을 조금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술을 해야 되느냐의 질문인데요. 저는 치질은 웬만하면 수술을 권유드리지는 않습니다. 저는 뭐 보통 교과서에는 치질이 3기, 4기, 그러니까 손으로 밀어 넣어야지 들어가거나 또는 손으로 밀어 넣어도 안 들어가는 정도가 되면 수술하라고 권유는 드립니다만, 저는 이분은 이제 똑바로 앉아있기도 불편할 정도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이러면 이제 많이 불편하시니까, 저는 치질이 불편하거나 많이 불편하거나 합병증이 생기면 수술은 권유하기는 하거든요. 물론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항문경이나 검사를 하셔가지고 치질이 얼마나 심한지, 얼마나 불편한지, 또는 아프다는 거는 뭔가 치질의 합병증으로 혈전이 생겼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런 걸 확인해 보고 뭐 필요하면 수술도 해야 되겠지만, 요즘에는 연고나 좌욕이나 뭐 드시는 약으로도 또는 좋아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치질은 꼭 수술해야 된다는 거는 좀 아닌 걸로 이렇게 좀 추세가 좀 바뀌고는 있습니다. 물론 의사들마다 좀 의견이 아직 좀 많이 다양한 것 같은데, 적어도 장편한외과 엉덩이 대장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야근 좀 없는 세상에서 빨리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야근한 다음 날은 좀 쉴 수 있는 노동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